Good morning, good morning everyone. 아니, 안녕하세요. 아와루입니다. 네, 도쿄 여행입니다. 벌써 데이 쓰리라고요. 와, 현재 시간 열 시 반. 빨리 나가야 되는데 오늘도 재밌고 행복한 여행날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가볼까요? <laughs> 자. 네, 여기는 바로 어, 센소지 템플. 어, 사람들이 엄청 많고 열두 시다 보니까 너무 더운데요. <laughs> 오늘은 너무 더우니까 제가 일단 짐을 숙소로 맡기고 구경을 좀 합시다. 와, 혼자 여행하니까 좀 그렇네요. 짐을 들고 이렇게 일단 숙소로 가자. 그래야 이제 편하게 걸어갈 수 있습니다. 네, 카페도 네, 갈 예정이에요. 어, 일도 조금 하고, 아, 진짜 여행인데 일도 하면서 그래도 뭐 저는 돈은 돈이니까 벌어야죠. 재밌는 얘기를 하나 알려드릴게요. 제가 한국에서 어, 여드름 일본어로 공부했거든요. 니키부? 네, 니키부가 여드름인데 그래서 오늘 니키부 패치 사려고 제가 니키부 패치 ください 라고 말했는데 어, 성공했습니다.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네, 여러분 동네가 아주 예쁘지 않아요? 진짜 너무 예뻐서 제가 이렇게 <laughs> 찍고 있어요. 이제 숙소가 가까우니까 예, 짐을 맡기자. 여러분 잠깐만, 이런 동네 땀나요. 봐봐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너무 예쁘잖아요. 아, 진짜 살고 싶어요. 도시인데, 어, 도시에 살면 이런 데가, 이런 데에 살고 싶어요, 제가. 아, 미치겠다. 사진 한 번 찍어보겠다. 잠깐만. 조용하고 막 소음도 없고 도시인데, 아, 진짜.
잠깐 쉬고 있는데 생각보다 좀 걸리긴 하네요, 시간이. <laughs> 십칠 분 거리라서 여름이니까. 근데 아무래도 너무 행복해요. 왜냐면 동네가 너무 좋은 거예요. 아니, 그 제가 보여줄 수 있는 게 약간 몇 개밖에 없지만, 근데 사실은 진짜 실제로 와야 돼요. 너무 예쁜 거예요. 예술적이에요. 이게 제가 일본이 처음이라 그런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런 데에서 살고 싶어요. 네, 어젯밤 사실 조금 네, 합니다. 너무 덥지만 행복해요, 여러분. 진짜 이렇게 오 년 만에 이런 여행 느낌이 <laughs> 와, 약간 약간 처음 여행인 것 같아요. 와, 진짜. 마지막으로, 와, 봐봐요. 오, 마지막으로 이제 싱가포르인가? 오 년 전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너무, 예, 행복해요. <laughs> 네, 아무튼 갑시다. 숙소는 바로 저기 있고요. 음, 들어갑시다. 숙소에 왔는데요. 근데 제, 제 친구가 어, 오고 있는 중이라서 제가 점심 먹으러 어, 다시 나가겠습니다. 네, 뭐 먹을까? 음. 여러분, sky도 진짜 하늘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동네도 예쁘고 풍경도 아름답고 진짜 이런 세상이 참 좋네요. 오, 탑이, 탑이 보여요. 탑이 무슨 탑인지 모르겠지만 아사쿠사 탑인가? 모르겠네요. 네, 건너갑시다, 여러분. 건너갑시다. 네, 제가 여기에서 한번 식당을 찾아보고 밥, 예, 배고파서 아, 진짜 근데 그, 고르기 못해요. 제가 맛있는 거 몰라서. 알겠습니다. 일단 갑시다. 오, 보이세요? 보이세요? 알겠습니다. 오, 들어갑시다. 와, 진짜 환영해주는 공연인 것 같아요. 제가 딱 들어와서. 아, 가볼까요? 먼저 여기 갑시다. 모르겠지만 어디 갈지. Family Mart 아니면 갑시다. 와, Spirited Away 그거 뭐지? 치히로, 치히로 영화 같아요. <laughs> 제가 너무 많이, 네, 오바라서, 네, 너무 신나서, 네, 죄송, 네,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laughs> 네, 한국에서 오므라이스 많이 먹었지만 오늘은 진짜로 일본 오므라이스 먹어봅시다. 네, 시킵시다, 여러분. Please order. はい. 알겠습니다. 됐습니다. 와, 식당 분위기 좀 좋네요. 제가 혼자서 네, 이거 데이트 하기 좋지만 <laughs> 제가 혼자 와서 괜찮아요. 네, 여러분 드디어 밥 점심 먹을게요. <laughs> 와, 드디어. 진짜 식당 분위기 너무 좋지 않아요? 너무 좋죠. 어, 오늘은 오므라이스 네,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laughs> 왜냐면 한국에서 항상 오므라이스를 먹었는데 이제 진짜로 일본 거, 일본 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 샐러드 나왔고요. 그리고 오렌지 주스도 제가 조금 시켰어요. 제가 어제 켄토라는 친구랑 얘기를 했는데 그 우리 둘이 다 citrus, 그 뭔가 오렌지 약간 귤 그런 어 과일을 좋아해서 약간 sour, sour 한국말 뭐지? 아무튼 sour, 네, 오렌지 같은 맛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뭔가 건강한 느낌이 나요. 그래서 오늘도 <laughs> 건강하게 살아야죠. 음, 좋아요. <laughs> 물도 좀 마시고 샐러드부터 먼저 먹을까요? 손을 좀 닦고 약간 제가 <laughs> 카메라랑 이제 데이트를 하고 있어요. 샐러드부터 먼저 먹어야죠. 샐러드는 좋아요. 제가 I love veggies. 야채 너무 좋아해가지고 아, 이렇게 음. 오늘도 또 머리를 안 감은 상태예요. 근데 좀 제가 드라이 샴푸랑 트리트먼트를 많이 발라서 약간 냄새가 안 나요.
그래서 저 냄새나요. 향수 뿌리는 것처럼. 음, 기대돼요. 진짜 오므라이스 제가 친한 친구, 싱가포르 친한 친구이거든요. 그 친구도 이제 어, 한번 일본에서 유학을 했었기 때문에 오므라이스 많이 먹었대요. 그래서 일본 오므라이스 너무 좋아한다고, 그래서 너무 좋아해서 저도 한번 일본에서 오므라이스 한번 먹어봐야겠다, 예, 라는 생각도 들었죠. 이제 저, 저희 둘이 이제 한국에서 살지만. <laughs> 음. 음, 너무 맛있어요. 보여줄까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잠깐만 이거 좀 정리를 좀 하고. 따다. 어, 카메라를 좀 이렇게 될까요? 어, 됐다. 이렇게 된 것 같아요. 먹어봅시다. 음. 오므라이스를 어떻게 먹는지 제가 전혀 모르겠어요. 이렇게 먹는 게 맞나? 맞겠죠? 음. <laughs> 여러분, 거짓말 아니에요. 진짜 맛있어요. 이게 영상 찍어서 이게 맛있다고 하는 게 말고 진짜 이게 약간 치즈 맛도 나고, 음. 좋아요. 와, 맛있어요, 여러분. 저는 사실 영상 찍을 때 약간 먹는 모습을 좀 예쁘게 만들고 싶은데 진짜 얼굴이 그냥 제가 먹는, 먹는 모습은 못생겨요. <laughs> 그래서 항상 밥 먹을 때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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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제 받아들였습니다. 음. 뭐 예쁜 척은 이제 못해요. 음. 맛있어. 음, 저 매직 트릭 한번 보여줄게요.
서비스 받았어요. 이상하네. 센소지 다시 왔습니다, 여러분. 네, 아까 너무 엄청 사람이 많아서 네, 들어가지 못했지만 제가 밥 먹고 이제 에너지가 좀 충전했으니까 다시 어, 한번 돌려봅시다. 음, 한번 구경합시다. 와, 저 물고기 엄청 좋아하거든요. 이런 물고기 있다니 아주 신기하네요. 네, <laughs> 근데 사실 인도네시아에서도 이런 물고기를 많이 봤지만 뭔가 이제 물고기가 국적이 달라서 이제 일본 물고기니까 신기해야죠. 오, 노란색 보여, 보이세요? <gasps> 아, 와우. 아니, 여러분, 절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진짜. 와, 보이세요? 와, 진짜 지브리 영화 같아요. 제가 사진 한번 찍을게요. 진짜 혼자 여행 하니까 이렇게 사진도 음, 찍어주는 사람이 없네요. <clears throat> 포즈 완전 못하거든요. 진짜 어떤 포즈인지 제가 항상 모릅니다. 네. 근데 어, 잘 나오진, 나오긴 해요. 이런 안 감은 머리지만 <laughs> 뭐, 네, 아저씨가 춤추시니까 저도 이렇게 춤추시네요. 추네요. 아, 왜 존댓말을 음, 자신에게 말하는 거지? <laughs> 모르겠어요. 알았어요. 제가 사진 좀 찍을게요. 이렇게? <laughs> 와, 멋있다. 이제 오므라이스도 먹었고 이런 절도 가와 네, 와봤고 이제 완벽해요. 제가 드디어 일본 여행 완료입니다. 감사합니다. 오, 팔찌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제가 이게 다이소에서 샀는데 아주 천 원짜리? <laughs> 너무 예뻐요. 사실 이게 머리끈 근데 아주 잘 어울리시죠? 문법 어려워요. 제 사진 타임입니다.
여러분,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들어가 봅시다. 네, すみません. 네. 사실 좀 불안해요. 여기 영상을 찍을 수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네, 제가 들어왔어요. 와, 절이니까 느낌이, 네, 완전 그 동아시아 느낌이에요. 네, East Asian 느낌. 그래서 이런 데 너무 좋아요. 이제 관광, 그, 뭐지? 아무튼 좋아요. 네. 사진도 한번 찍을까요? 좋아요. 네. 넘어갑시다. 네, 절 구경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영상을 계속 찍으면 제가 즐길 수는 없죠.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개인 시간 그것도 필요하다는 말이죠. 네, 그러면은, 어, 네. 네, 호주 친구를 만날 때 다시 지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아마 우리가 그냥 night life, night life 뭔가 춤추는데, 예, 갈 예정인데, 오, 예, 좀 만약에, 예, 계속 보고 싶으시면은, 네, 계속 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와, 아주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예쁘죠? 음. 좀 그거 큰 데도 있어요. 그래서 큰 데 좀 가 보시는 거 어때요? 우리 다 같이 어, 좀 큰 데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사진 좀 찍어볼게요. <laughs> 사람들이 이제 많이 지나가서 아, 마스킹을 해야 하나? 알았습니다. 여러분, 너무 신나요. 제가 항상 이 절을 구글에서 봤거든요. <laughs> 예쁘죠? 자, 사진. 빨리. 네, 친구가 요코하마에서 이제 아사쿠사로 오고 있는데, 음, 한 시간 걸린대요. 그래서 제가 한 시간 동안 뭐 해야 되지? 내 여행을, 이 여행을 왜 제가 항상 기다리고 있는 거지? <laughs> 아, 근데, 오, 이 골목이 너무 좋아요. 봐봐요. <gasps> 보여줄게요. 좋지 않아요? 좋죠? 한번, 네. 그래요? 그럼, 갑시다.
여러분, 제가 숙소로 다시 걸어가고 있는데, 아, 이제 덥지는 않지만 제가 땀이 많이 났어가지고 엄청 진짜 씻고 싶어요. 아, 진짜 머리도 진짜 땀을 아 너무 많이 나요. 엄청 많이. 그래서 갑시다. 제 자신에게 좀 물어볼 게 있는데, 그래서 좀 한번 물어봅시다. 아와루 여기 앉아. 음, 그래. 너 왜 어젯밤 슬펐어?
어?
아, 그래. 왜?
싫어.
음, 슬프면 뭐 해결이 뭐야?
싫어.
뭔지 알아?
그만 묻지 마.
어, 음, 그러면 테라피 같은 거 하, 해.
음, 뭐야.
몰라. 어, 그게 좋아. 알겠어. 네, 여러분, 됐습니다. 이것만. 제 쌍둥이처럼 행동을 하지 마세요. 네, 뭐, 뭐 무슨 문제가 있으면 뭐 해결을 좀 찾아야죠. 해결을 찾고 이제 아무리 아파도 음, 마음 문제이면은 너무 아프니까 그게 어, 해결 찾고 해결해야죠. 음, 뭐 우리가 혼자 태어났으니까 원래 인생은 음, 혼자니까 그래서 혼자서 해결을 좀 할 수 있게 이렇게 노력해야 될 것 같아요. 다 같이 다 같이 이제 고통을 느끼고 있으니까 다 어, 여러분도 오, 고민 같은 거 있죠? 그래서 네, 화이팅 합시다. <laughs> 네, 여러분 밖에서 나갈 예정인데요. 이제 호주 친구가 왔으니까 네, 인사 한번 해, no? 아, 알겠습니다. 네, 그럼 한번 가봅시다. 네. <laughs> 바지 아직 안 입었지만 바지를 입고 이제 나갈 예정입니다. 네, 좋습니다. I'm recording you.
What?
찍고 있어.
I don't want to be.
한국말 알아? 알아들어? 한국말 알아들어? 그냥 gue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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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uess. 한국말로 대답해. Can you speak in Korean?
No.
네.
김치 주세요.
오. 나갑시다. 음. Yeah. Very aesthetic. Just kidding. <laughs>
いただきます。
いただきます.
너무
너무 밝은데.
The weather is crazy. You wanna you wanna use this?
So nice. Yeah, weather's hot.
Yeah. I have two actually.
It's a good weather.
You can hold it.
I'm gonna go. No, no, no worries.
No, it's fine.
What the fuck? He's looking at he look
Uh, <laughs>
to prevent the hangover.
what's your name? 이름이 뭐예요?
Um,
Say to the people.
Pau.
파오. 파오라고 하고요. And what's your name?
Ladder.
Lara, yes. These guys are very pretty. <laughs>
Um, fuck.
Okay, that's enough for today. Thank you very much. Bye. 오모이데 요코초.
You like it?
Yeah.